이번 개념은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입니다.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합니다. 부사는 명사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꾸미는 게 부사거든요. 명사는 형용사가 꾸미니까 명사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꾸미다 보니 쓰임이 진짜 많아요. 그래도 6가지로 이렇게 세분화시켜 봤습니다. 사실 더 있지만 이 6가지만 구분할 줄 알아도 실력이 괜찮은 겁니다. 일단 제일 많은 게 부사적 용법을 6가지로 세분화시켰을 때 제일 많은 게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목적이에요. 학교에 간 목적이 뭐야? 공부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기 위해서 공부 목적으로 갔어. 뭐뭐 하기 위해서가 목적인데 원래는 in order to 동사원형, so as to 동사원형, 이 의미가, 이 표현이 뭐뭐 하기 위해서인데 in order가 생략되고 so as가 생략되는 바람에 to만 딱 남아서 이게 뭐뭐 하기 위해서로 쓰였을 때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얘는 무조건 뭐뭐 하기 위해서인데 요게 생략되어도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면 사실 제일 많으니까 이걸 제일 먼저 뭐뭐 하기 위해서를 해석을 제일 먼저 해보는 게 제일 좋아요. 이걸 부사용법의 목적이라고 한다라는 거. 조심을 해야 될 건 목적과 목적어는 다른 거예요. 목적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거고 목적어라고 하는 건 나를 사랑해. 그 다음에 이 을과 를이 붙는 거 있죠. I love you. 너를 사랑해. 이 목적어와 목적은 다른 겁니다. 목적어는 을을 붙는 거. 이 목적은 뭐뭐 하기 위해서. 요거 조심할 수 있도록. 그 다음 두 번째 grew up. 사실 grow up인데 grew up이라고 하는 과거, 이 과거 모양이 너무 잘 나와서 그냥 grow up을 grew up이라 써버린 겁니다. 마찬가지로 live인데 lived 과거 모양이 너무 시험은 잘 나와서 lived라 쓴 거예요. 성장하다, 자라다, 크다, 이 커서 어른이 되다. 이 성장하다, 자라다, grow up, 그 다음에 lived 살다, only 단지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다. never 결과적으로 그게 안 되다. 요런 네 가지 단어 표현들을 외우시고요. 단어와 표현을 외우시고 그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아, 이거 부사적 용법의 결과야. 이래야 돼요. 쌤, 이거 암기 안 하고 할 수 있는 말 없어, 없어, 없어. Grew up. 성장하다, 자라다, 커서 어른이 되다. lived 살다. only 단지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다. never 결과적으로 이렇게 안 되다.
이런 표현 다음에 to 부정사는 부사용법의 결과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람의 감정 형용사를 나타내는 형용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이것 때문에 기뻐, 이것 때문에 행복해, 이것 때문에 불행해, 이런 의미로 뭐뭐 때문에 또는 뭐뭐 해서 뭐뭐 때문에 기뻐 슬퍼, 슬프라고 하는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역시 감정 형용사가 이런 단어들이 보여야 돼요. 그리고 뒤에 요 뒤에 to 부정사가 딱 나왔네. 그러면 요게 함께 묶여서 보여서 감정 형용사 뒤에 to 부정사, 이거 원인이야. 부사적용법의 원인이야. 이런 판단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거에서 기뻐 슬퍼 이런 내용이 되는 겁니다. 아래쪽에 하나 더 추가해서 만약에 감정형용사 앞쪽에 will 또는 would가 있으면 부사적 용법이 맞지만 그때는 원인이 아니라 조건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will과 would가 보인다. 감정형용사 다음에 to 부정사, 이거 원인이야. 잘했어요. 그런데 앞쪽을 보니까 will 또는 would가 함께 있네. 그러면 원인이 아니라 조건으로 뭐뭐 한다면 조건으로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요거까지 포함해서 보이시면 뭐뭐 한다면 기쁠 텐데, 뭐뭐 한다면 슬플 텐데, 이런 식으로 조건으로 바뀐다라는 거. will과 would가 앞에 추가되면. 자, 그 다음 두 개 남았습니다. 나쁜, bad, 어려운, easy, 쉬운, 좋은, 힘든. 쉽거나 어려운 거, 좋거나 나쁜 형용사 뒤에 to 부정사는 이거 하기에 좋아, 이거 하기에 정도가 쉬운 편이야, 정도가 어려운 편이야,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부사적 용법에 이런 걸 정도라고 하는데 요것도 외우셔야 되죠. 나쁜, 좋은, 어려운, 쉬운 요 형용사 대여섯 가지를 외우시고, 그리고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아, 이거 하기에 정도가 까다로워, 어려워, 쉬워, 그래서 정도라고 하는구나. 단 주어가 가주어가 아니어야 돼요. 가주어로 시작하면 뒤에 to 부정사는 진주어기 때문에, 얘는 주어기 때문에 무조건 명사적 용법이거든요. 가주어 it으로 시작하지 않는데 이런 형용사 뒤에 바로 다음에 to 부정사가 보이네. 그러면 앞에 있는 이 hard를 꾸며주는, 앞에 있는 이 good을 꾸며주는, 이거 하기에 힘들어, 이거 하기에 좋아, 뭐뭐 하기에 할 정도가 좋다 나쁘다라고 하는 부사적 용법의 정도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can't be, 그럴 리가 없어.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어. 추측인데요. 요런 표현 뒤쪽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이걸로 판단해 보니, 오늘은 목소리가 막 찢어진다.
자, 요걸로 판단해 보니 그럴 리가 없어. 이걸로 판단해 보니 그러면 틀림없어. 이렇게 판단 또는 판단의 근거라고 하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판단, 판단의 근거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요런 표현이 외워지고 can't be 뭐뭐 일리가 없어, 뭐뭐 임에 틀림없어, 뒤쪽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판단의 근거야. 이렇게 요런 힌트들을 외우지 않고서는 부사적 용법을 구분할 수 없습니다. 자, 이제 이걸 외웠다라고 가정하고 예문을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여러분 눈에 이걸 해석을 할 때 뉴스를 듣기 위해서 TV를 켰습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제일 많다고 했어요. to 부정사의 해석을 할 때 뭐뭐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보세요. 사실은 in order to hear, so as to hear 이런 표현이었는데 in order, so as가 생략되고 to만 남는 경우가 위에 이 문장이거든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면 부사적 용법 중에서 목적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grew up이 딱 보이셔야 돼요. 그리고 머릿속에 grew up, lived, only, never 이런 표현들이 딱 떠오르면서 아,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이거 부사적용법의 결과야. 딱 이렇게 나와야 돼요. 됐죠? 그래서 grew up 자라서 결과적으로 훌륭한 의사가 되었어. 보이셔야 됩니다. 요 자리에 lived, grew up, only, never 요렇게 네 가지 정도는 암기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감정형용사 나오고 to 부정사가 나오면 이것 때문에 놀랬어. 이것 때문에 감정형용사했어. 부사용법의 원인. 그런데 만약에 감정형용사 뒤에 to 부정사인데 앞쪽에 will 또는 would 이거 둘 중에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 둘 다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 둘 중에 하나만 쓰시면 됩니다. 이런 표현이 추가되면 will과 would가 감정형용사 앞쪽에 추가되면 이거 한다면 놀랄 텐데 이거 한다면 기쁠 텐데 이런 식으로 이거 한다면 조건이라면 이럴 거라는 조건으로 바뀌셔야 됩니다. 됐죠? 그 다음 원래 이 문장은 원래 이 아래쪽의 문장 이런 문장이었어요. It is easy. 그 다음에 to solve. 그 다음에 the problem 이런 문장이었어요. 근데 그러면 이거 가주어고 얘가 진주어니까 이 to 부정사는 주어기 때문에 진주어기 때문에 명사적 용법이잖아요. 진주어의 이 진주어의 동사의 목적어가 진주어의 이 동사의 목적어가 가주어 이 자리로 이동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the problem이 요 이 자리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게 이 문장입니다. 여기에 있던 the problem이 이 자리로 이렇게 이동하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가주어 it으로 시작되는 게 아닌데, 가주어 it으로 시작되는 게 아닌데 그 형용사가 easy, hard, difficult, 쉽고 어려운 단어, good, bad, bad, good, 나쁘고 좋은 이런 형용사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아, 이거 하기에 쉬워, 이거 하기에 정도가 어려워 이런 식으로 부사적 용법의 정도야, 이게 보이셔야 됩니다. 가주어 it으로 시작하지 않는 경우에. 마지막으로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어. cannot be, can't be 뭐뭐 일리가 없어. 뒤쪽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그런 짓을 하다니 그걸로 판단해보니 멍청함에 틀림없어. 판단의 근거, 판단이라고 하는 부사적 용법의 이러한 부분들이 보이셔야 됩니다. 자, 정리를 해봅시다. 부사적 용법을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누어 봤더니 요렇게 되더라. In order to, so as to를 줄여서 뭐뭐 하기 위해서가 된 목적. 그 다음에 grew up, lived, only, never 다음에 to 부정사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다. 결과적으로 never 안 되다. 결과 감정사 뒤에 to 부정사 원인. 앞쪽에 감정사 앞쪽에 will, would가 하나가 추가되면 둘 중 하나가 나오게 되면 조건, 뭐뭐 한다면 조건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it으로 시작되는 경우가 아닌데 bad, difficult, easy, good, hard 이런 형용사 바로 다음에 이런 좋고 나쁜 쉽고 어려운 이런 형용사 바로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이거 하기에 정도가 쉬워 어려워 이렇게 정도의 부사용법. 마지막으로 can't be, must be 뒤에 to 부정사는 이걸로 판단해 보니 뭐뭐 일리가 없어, 뭐뭐임에 틀림없어 판단 근거의 부사용법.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이것이 이번 개념이었습니다.